이쪽으로 오세요. 박현진, 소지희, 정미화, 조영호,
네, 평화, 평화 원장님 사랑합니다.
박경애. 여기가 경기가 여섯 시에 끝나요. 예. 여기 아래 전만 해주시고 그리고 집으로 귀, 댁으로 귀가하시면 돼요. 네 분, 남자분 둘, 여자분 둘이 이따가 도핑이라는 걸 해요. 그럼 제가 이제 시간 맞춰서 그 시간에 딱 따라가려니까 도핑을 해주시면, 도핑이 뭔지는 아시잖아요. 해보셨으니까. 남자
야, 모자 내 목 졸라, 모자가.
이제야 빨리 온나.
네, 네. 모자가 내 목 졸라.
그리고 그 지하에 자원봉사 휴게소가 있어요. 저희가
이게 중요한 거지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